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에 왔고요. 첨성대 앞에 왔습니다. 이 첨성대는 국보 제삼십일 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. 아, 신라시대 때 선덕여왕 때 건립이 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현존하는 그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그 천문대로서 그 가치가 아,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그 당시에 높은 과학기술을 보여주는 귀중한 문화재가 되겠습니다. 아, 이 첨성대는 총 스물일곱 개의 그런 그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아, 밑에서부터 총 열두 개의 그 단까지는 흙과 그 돌로서 채워져 있고요. 가운데 뚫어져 있는 그런 그 구멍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게 되고, 어, 위쪽에 있는 사각형 모양을 그 통해서 하늘의 별을 그 관측을 하였다고 봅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봐도 어, 굉장히 돌은 굉장히 웅장하고 그 당시에 이렇게 어떻게 이런 그 돌 건축물을 그 세웠을까 하는 그런 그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. 우리 선조들의 어, 상당히 그 지혜와 그 다음에 해안을 어, 보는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고요. 이상으로서 첨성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